문제가 엄청 길지만 한번 선생님이 잠깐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어떤 오락기가 있는데 이 오락기는 입구에 공을 넣으면 어딘가로 한 군데로 이렇게 떨어지게 돼 있대요. 그래서 일단 처음에는 모두 불이 꺼져 있는 상태로 만약에 공이 따라라락 해서 A로 오면 A가 불이 켜집니다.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다시 그 두 번째 공이 들어왔는데 A로 또 왔어요. 그러면 꺼져요. 그러니까 꺼져 있는 거는 켜고 켜 있는 곳은 꺼지게 된다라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꺼지거나 켜지기를 반복하다가 A, B, C, D 네 곳의 전등이 모두 켜지면 게임은 끝나는데 우리가 여섯 번째 공을 넣었을 때 게임이 끝나야 돼요. 그러니까 일단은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. A, B, C, D가 공이 하나씩은 들어가야 돼요. 그래야 일단은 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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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켜 있는 상태로 되는데 만약에 네 번 만에 끝나려면 A 한 번 들어가고 B 한 번 들어가고 C 한 번 들어가고 D 한 번 들어가면 네 번 만에 네 개의 전등을 모두 켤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문제는 여섯 번째에 공이 들어간 다음에 전등이 모두 켜 있어라 라는 얘기니까 결국은 두 번을 더 해야 되잖아요. 시행을. 두 번을 더 할 때 A, B, C, D 중에 누군가가 켜졌다 꺼졌다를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켜졌어요? 그럼 다시 꺼졌다가 어머, 다시 A가 들어오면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. 그러면 결국 네 군데가 다 커지게 되잖아요. 그래서 결국 이런 상태를 찾으라는 얘기인데 그러려면 이렇게 두 번 더 켜질. 그러니까 총 A를 세 번, B를 한 번, C를 한 번, D를 한 번 하든지 아니면 B가 세 번 켜지든지 D가 세 번 켜지든지 C가 세 번 켜지니까 그런 총 네 가지가 생기게 되죠. 그래서 그 각각에 대해서 이제 구해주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이 경우를 생각해 보면 그 만약에 이제 이 네 가지 경우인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A를 세 번 키고 B 한 번, C 한 번, D 한 번 키는 케이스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그럼 요거는 다 되느냐? 원래 이 A, B, C, D, A, A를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은 A가 3개, B 하나, C 하나, D 하나니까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의 수를 이용해서 6팩 나누기 3팩 이렇게 구해지게 돼요. 그런데 여러분들 네 번 만에 끝나잖아요. A 한 번, B 한 번, C 한 번, D 한 번 오면 네 번 만에 끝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. 이 A라는 게 중간에 어딘가로 들어가야 돼요. 그러니까 결국은 A, B, C, D가 순서대로 나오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A, B, C, D가 순서대로 나오고 A, A 나오는 이 케이스를 빼줘야 되죠. 그래서 A, B, C, D가 순서대로 나오는 게 4팩토리얼이잖아요. 그래서 그 경우를 빼주면 된다. 그럼 전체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 공을 넣었을 때 방법이 네 가지, 두 번째로 네 가지, 세 번째도 네 가지니까 여섯 개를 넣으니까 4의 6제곱이 되겠죠. 그래서 이것을 계산하자라는 얘기예요. 4약분합니다. 그러면 4의 5제곱분의 6 factorial 나누기 3 factorial 하면 여기 4, 5, 6, 4 factorial이 4, 3, 2 이렇게 되죠. 그럼 보면 4가 또 공통으로 들어있네요. 4로 묶습니다. 그럼 5, 6에 30 마이너스 6 이렇게 되네요. 4 하나 또 지웁니다. 4의 4제곱.
그럼 여기가 30 빼기 6을 해주니까 24가 되죠. 24, 4분의 4의 4제곱분의 4로 또 약분되네요. 4, 6. 그러면 4의 세제곱, 4 곱하기 4 곱하기 4분의 6. 또 약분되겠네요. 2, 2는 4, 2, 3은 6 하면 32분의 3이 바로 확률이 됨을 알 수 있었고요. 요것을 B분의 A라고 하자. 그래서 A 더하기 B는 3 더하기 32 해주니까 A 플러스 B의 값은 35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.